자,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 등차 수열 얘기를 할 건데, 등차 수열. 이 지금 이제 우리 모의고사 나오고 있고 평가원에서도 지금 나온 모의고사들 쭉 보면은 느낌이 이래. 그러니까 등비수열로 굉장히 고난이도 문제를 만들긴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등비수열로 만들면 이제 진짜 뭐 엄한 식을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실제로 고난이도 문제로 간다고 한다면은 요번에 이렇게 유추하는 문제, 실제 노가다 해가지고 하나하나 숫자를 대입해보는 수열을 유추하는, 그러니까 역추적하는 그런 문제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등차 수열을 이용해가지고 조금 어렵게 만들거나. 근데 등차 수열을 내가 이제 처음에 이제 개념 강의 할 때도 항상 보면 난 등차 수열은 함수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진짜 얘기를 많이 했고, 풀이도 실제로 그렇게 많이 해, 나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이제 문제 풀이를 하거나 이런 것들은 수열의 일단 기본적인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풀이하는 경우가 많지. 근데 그게 왜 등차 수열에서만 그게 가능하느냐? 왜냐하면 등차 수열은 일반항이나 수열의 합이나 대수, 1차 함수, 2차 함수의 형태를 가지기 때문에 그런 풀이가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부등식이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활용을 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은 아예 처음부터 우리가 이 접근 자체를 함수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조금 문제를, 고난이도 문제를 쉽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야, 오늘은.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식을 이용하면은, 자, 초항이 자, A1이라고 하고 우리가 공차를 D라고 한다면 우리 어떤 수열 일반항 A에는 A는 어떻게 쓰니? 자, A1 더하기 n-1 D. 이게 일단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장 잘 알고 있는 등차 수열 일반항 공식이지. 요걸 이용해가지고 풀라 이 소리야. 자, 두 번째 SN. N항까지의 합은 자, 2분의 N 2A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D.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지. 지금 뭐 중괄호로 하자. 중괄호라고 하자. A1 이렇게. 아니면은 마지막 항, n항의 숫자가 L이라고 주어진다면은 자, 2분의 N A1 플러스 L. 자, 우리가 요런 공식들을 이용해 가지고 문제를 풀었다는 것이고, 실제로 예를 들어 수능이나 이런 데서 3점짜리 이하의 문제로 나왔다. 3점짜리 문제로 나왔다고 하면은 실제로 그냥 요것을 이용해 가지고 풀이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를 경우도 많이 있어. 그러니까 요것을 이용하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런데 지난 우리 9월 모의고사에서도 나왔던 13번 문제 같은 경우는 좀 이따 풀이를 할 건데, 그런 조금 등차 수열에서 생각하기가 난해한 문제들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이것을 실제로 대수학으로 풀어도 나중에는 결국에는 뭐가 나오냐면은 함수식이 나오거든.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서 좀 바꿔서 생각해 볼 수 있느냐. 자, 얘를 우리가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이 an이라는 녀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이것을 우리 뭐 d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바꾸면 얘는 자 dn, dn, 그지? 플러스 a1 마이너스 d 이렇게 우리가 바꿀 수 있지. 마찬가지로 얘도 우리가 정리를 하면은 자, 2분의 d의 n 제곱 플러스 자, 2분의 2a1 마이너스 d의 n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바꾸어서 쓸 수 있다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기억을 하시고 계셔야 되고, 지금 여기다 써놓은 이 두 개의 공식은 솔직히 이건 좀 별론데 이 공식만큼은 진짜 필수적으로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실제로 나중에 우리가 좀 쉬운 문제에서도 요걸 이용하면은 우리가 금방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떤 수열에 등차 수열이라는 놈이 나왔는데 이 등차 수열의 합을 갖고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되는 경우면 합이 어떤 수식으로 나왔어. 수식으로 나왔어. 그러면은 우리가 얘만 보고도 n에 대한 2차 함수야. 2차 함수인데 상수항이 없는. 만약 상수항이 있으면 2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게 되는 거야. 그 정도는 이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고, n에 대한 2차 함수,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한 2차 함수로 어떤 수열의 합이 등장하는 순간 우리는 그냥 바로 머릿속에서 그냥 떠올려야 하는 거, 아, 얘 수열이 등차 수열이네. 그러면은 수열이 다 나왔으면은 등차 수열에 있는 어떤 2차 함수에 있는 2차 항의 계수, 요 녀석을 가지고 바로 공차 구할 수 있고, 공차를 구했으니까 여기다가도 숫자를 대입해가지고 초항까지도 바로 구할 수 있으니까 뭐? 일반항이 그대로 그냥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수월하게. 자, 그 얘기를 한 게 뭐냐면은, 자, 수열의 합의 활용 문제에서 나와 있는 거 내가 지금 밑에 지금 문제 써놨으니까 그거 하나 내가 문제 풀어볼게. 봐봐. 어떤 summation k가 1부터 n까지 ak, 어떤 수열의 합이잖아요. 수열의 합이잖아. 수열의 합이 주어졌는데 얘는 2n 제곱 마이너스 3n이라고 합니다. 어떤 수열의 합이 2차 함수의 형태로 n에 대한 2차 함수의 형태로 등장을 했고, 이 수열의 합에다가 상수항까지 없어. 오케이. 그럼 thank you야. 그럼 an은 등차 수열이다.
우리가 바로 이것을 그냥 캐치를 해낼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서 요거 두 개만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 공차와 초항을 바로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봐라, 이 뭐, 자, 2분의 d가 몇이야? 2가 되는 거잖아. 그럼 공차는 4. 요렇게 되겠지. 그지? 그리고 맞아. 얘 봐. 2분의 자, A1, 2A1 마이너스 4. 얘가 3이라는 거야. 그럼 뭐야? 초항은 뭡니까? 응? 초항은 A1이 얘가 3이 나와야 되니까, 응? 맞지? 아, 미안하다. 마이너스 3이잖아. 응. 얘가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되니까 2 여기가 뭐지? 마이너스 6이 나와야 되잖아. 이 분모가 마이너스 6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A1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끝났지. 그럼 AN이라는 등차 수열이 바로 나오잖아. 초항이 1. 자, AN은 초항이 마이너스 1 플러스 n 마이너스 1에 4. 이렇게 우리가 바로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얘는 뭐야? 정리를 여기다 할까? 자, 4n 마이너스 4 플러스 n이 마이너스 5. 자, 얘가 AN이다. 그냥 우리가 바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뭐지? 자, summation. 자, K가 1부터 5까지 K 곱하기 A2K, A의 2K. 요거 구하라고 하니까, 자, AN이 요 녀석이니까 A2N은 8n 마이너스 5일 거 아니야. 그치? 여기다 8n 마이너스 5 넣으면은, 자, 는, 자, summation 1부터 5까지 K. 자, 8, 8, 아이씨, 숫자 이상해. 자, 8K 마이너스 5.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럼 우리 얘는 뭐 8K의 제곱 마이너스 5K니까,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이용해 가지고 문제 풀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등차 수열이 나온다고 한다는 것은 이 등차 수열, 이게 등차 수열이 나올 때는 어떤 함수의 개념으로 접근해. 이것은 이제 우리 공식을 알고 나면 이런 것들은 굉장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얘는 1차 함수고 얘는 2차 함수잖아. 그지? 근데 얘들을 더한 게 요 녀석이잖아. 그럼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이런 느낌이야. 적분의 개념으로 생각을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 그리고 내가 이것을 지금부터 그래프로 한번 생각을 하도록 해볼게. 자, 일단 이런 문제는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풀 수 있다라는 거. 실제로 이것은 우리가 뭐 수능에서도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사례이긴 하니까 잘 기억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등차수열의 함수적인 해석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 자, 얘는 n이 자연수잖아. 그지? 그리고 d는 뭐야? 공차야. 근데 이것을 우리가 1차 함수의 생각으로 접근으로 하면은 얘는 뭐가 되니? n에 대한 1차 함수에 뭐가 되는 거야? 얘가, d가 기울기가 되지, 기울기.
기울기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란 녀석은 어떤 그래프를 그리게 되냐면은 기울기가 공차인 직선으로 나타난다는 거야. 직선이야. 그러니까 어떤 뭐 얘가 1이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1일 때의 어떤 값 얘가 바로 A1이 되겠지. 초항이 되겠지. 이 초항부터 시작해가지고 직선의 그래프를 그린다는 거야. 그러면 봐봐, 얘네들. 자, 2일 때, 3일 때, 뭐 여기가 말 4일 때, 5일 때, 6일 때, 7일 때 이런 값들이잖아. 그러면은 이 값 더하기, 이 값 더하기, 이 값 더하기, 뭐 이 값 더하기, 이 값, 이 값, 이 값을 더한 게 뭐냐면은 SN 아니니? 그러면은 우리가 적분의 개념으로 생각하면 뭐야? 자, 1차 함수를 적분하면 2차 함수가 나오지. 근데 그 2차 함수라는 게 뭐야? 면적이잖아. 요 면적, 요 면적이라고. 그지? 요런 면적들이기 때문에 요런 면적들. 결국에는 적분. 얘네들을 다 더한 게 적분 아니니? 우리 사실? 얘를 훨씬 더 미세하게 나눠가지고 더한 게 적분이니까. 그래서 2차 함수로 나온다고 생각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봐봐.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지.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여기 때가 최대가 되지 않겠어? 4일 때가 최소가 되지 않겠어? 넓이가 이렇게. 얘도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일 거 아니야. 이쪽은 마이너스로 될 테니까. 자, 그냥 이거 그냥 미적분의 개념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자는 거야. 이것은 음수로 나타날 거 아니야. 이쪽은 밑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계속 줄어들겠지. 근데 줄어들긴 줄어들어도 좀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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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라 줄어드는 율은 줄어들겠지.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부터는 드디어 증가를 하기 시작할 거야. 그지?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그리고 이 면적과 이 면적이 같아지는 점을 우리가 7이라고 이렇게 얘기한다 생각한다면은 이 면적과 이 면적이 같은 요 점에서 우리가 딱 뚫고 올라가기 시작하겠지, 요 녀석이. 그지? 그래서 요런 함수를 그리지 않겠느냐 이 얘기야. 자, 지금 내가 13번 풀어줄 때는 물론 이걸 쓰지는 않겠지만 나중에 좀 고난이도, 등차 수열이 나오는 고난이도 문제라면은 머릿속에 이렇게 집어넣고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어. 실제로 선생님들 단톡방에서 오가는 좀 고난이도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 거의 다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문제를 풀이를 해. 실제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하고 있으면은 2차 함수고 1차 함수니까 2차 함수가 얘가 지금 최소가 되려고 한다면 어디야? 여기잖아. 어떤 이런 수열의 합이 최소가 되는 값은 여기잖아. 물론 여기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건 간단해. 여기 바로 직전까지 더하면 최소일 거 아니야. 그리고 같아지려면 어떻게? 여기랑 여기랑 같아지면은 0이 될 거 아니야. 그지? 0이 되도록 하고 올라가도록 하고. 이게 물론 거꾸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야. 그럴 땐 어떻게 돼 있어? 기울기가 음수니까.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가 그려지겠지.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뭐 어렵게 지금 처음 듣는 얘기가 라고 한다면은 당장은 조금 어렵고 접근하기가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하고 싶겠지만 실제로 하다 보면은 되게 수월하게 편하게 풀리는 문제들이 많이 있어. 자, 그것을 이번에 다음 장 보면은 내가 요번에 9월 평가원 13번 문제를 풀면서 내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줄게. 이거 13번 뭐 여러 사람들이 풀어주는 뭐 강의를 혹시나 봤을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뭐 학교에서 풀이 같은 것들을 해줬을런지 모르겠지만, 자, 이 풀이하는 방법을 내가 <clears throat> 가장 기초적인, 이게 전형적인 방법, 사람들이 하는 전형적인 방법, 그리고 함수의 방법, 함수적인 해석으로 풀이하는 방법을 두 가지를 한번 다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보자고. 자, 초항이 마이너스 45래. 마이너스 45고 공차가 D야. 공차가 D. 1의 등차 수열이라고 합니다. 등차 수열. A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자연수 D. 자, 공차 얘가 자연수래. 자, 그러니까 자, 일단 그냥 내가 수식으로 그냥 우리 원래 풀던 방식대로 한번 풀어볼게. 아, 이게 뒤에 있는 조건 다 쓰고. 자, 가 조건이 뭐냐? 어떤 조건이 붙어있냐? 절대값 AM과 절대값 AM 플러스 3 얘가 같대. 두 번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summation k가 1부터 n까지 ak가 마이너스 100보다는 무조건 크다. 요렇게 문제가 되어 있어. 자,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일반적인 등차 수열의 해석을 하는 걸로 봐서는 한번 볼게. 일단 봐봐. 얘가 초항이 45이고 D가 자연수니까 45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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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그런 수열이 되겠지. 그런데 얘랑 얘가 절대값이 같다라는 것은 그럼 얘에 마이너스 붙인 거랑 얘랑 똑같은 거다라고 생각해도 되잖아. 그래서 실제로는 얘는 마이너스 AM과 A의 M 플러스 3이 같다라는 걸 우리가 여기서 먼저 캐치를 해야 돼. 그렇게 되면은 AM과 AM 플러스 3이라는 녀석을 우리가 일반항 저 공식에다 집어넣어가지고 정리를 해보자는 거야. 그걸 내가 지금 정리된 거 자체를 그냥 먼저 쓸게. 그러니까 자, 여기서는 자, A의 M 플러스 A의 M 플러스 3이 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45, 자, 미안해, 더하기 m 플러스 1에 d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45 더하기 m 플러스 3 마이너스 1, m 플러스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여기 또 마이너스 1이구나. 그지? 3 마이너스 1 되겠지? 3 마이너스 1이니까 2, m 플러스 2 이렇게 됐지?
D 얘가 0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얘를 싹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2m 플러스 1에 곱하기 d 얘가 90이 되어야 한다라는 게 나와. 그러면 결국에는 이것들을 지금 하나하나 유추를 해야 되는 거야. 얘 m도 뭐야? m이 뭐야? 여기서 지금 자연수일 거 아니야. 자, d도 뭐야? 자연수일 거 아니야. D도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자, m과 d가 자연수가 되는 숫자들 곱해가지고 90이 되는 숫자들 여기다가 뚜두두두둑 뚜두두둑 적어놔야 된다는 거지. 근데 얘가 뭐야? 아, 감사하게도 홀수야. 홀수니까 홀수들 적어놓고 d 해가지고는 90이 될 수 있는 모든 숫자들을 적어놓고 그것을 판단을 해봐야 돼. 물론 이것을 하는데도 그냥 노가다 하는 게 솔직히 내가 보기엔 훨씬 더 빨라. 빠른데 이것 자체를 또 하려고 하면은 또 부등식을 또 써야 되는데 부등식이 또 인수분해가 잘 안 되는 좀 귀찮게 되는 부등식이에요. 여러 가지로 굉장히 복잡한 식으로 해가지고 풀면은 풀린다 이거야. 풀릴 수 있다 이거야. 해볼 수 있는데, 자, 내가 오늘 가르쳐준 이 함수의 식의 방법을 한번 내가 접근을 해보자는 거지. 요것은 별로 어렵지 않고 모든 대부분의 풀이집이라든가 이런 데서 다 저렇게 풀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건 그렇게 풀어보세요. 자, 그런데 나는 이것을 함수의 문제로 한번 접근을 해보겠다 이거야. 그럼 뭐야? 자, 초항이 마이너스 45고 공차가 자연수라고 하는 느낌이 오면은 얘는 그래프를 내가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가 마이너스 45, 여기가 1일 때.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어떤 1차 함수가 바로 이 수열의 일반항이라는 거야. 그럼 봐봐. 얘는 뭐 요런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고 뭐 요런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되겠지. 어차피 d니까 증가하는 녀석일 거 아니야. 그런데 요런 단서 조항이 붙었어. AM과 AM 플러스 3이 같다라는 거야. 그럼 이게 우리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자. 나 이런 숫자 나오면은 나 일단 기본적으로 너희들한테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냐? 숫자 몇 개 대입해봐. 몇 개 대입해봐. 그러면 자, AM에다가 1부터 대입해볼게. 자, A1과 절대값 A1과 A4 요게 같다라는 거 아니니? 그지? 그러면 근데 얘는 당연히 음수잖아. 얘 뭐야? 그냥 45야. 그지? 근데 얘가 45 되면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다시 45가 될 수가 있니? 얘는 지금 계속 올라가는 녀석이잖아. 근데 얘가 되려고 하면은 마이너스 45가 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냥 얘는 뭐냐면은 자, A4가 45가 되어야 된다는 소리야, 그냥. 그지? 그러면 봐봐. 자, 여기다가 45를 적어보자고. 그럼 L1이 45면은, 자, 얘 같은 경우라면 뭐야? 여기가 4여야 된다는 소리지. 그지? 그럼 봐봐. 여기서, 자, 하나, 여기가, 자, 하나, 둘, 셋, 넷이야. 그럼 공차가 하나, 둘, 셋. 요렇게. 공차가 세 번 더해져가지고 45 가면 되는 거 아니니? 그지? 그러면 이때 공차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이야? 90이니까. 90이니까 90을 3으로 나눈 거야. 그럼 이때 D는 몇이 됩니까? 30. 이런 경우 가능하다는 거야, 그러면. 자, 두 번째. 요번에 여기다가 AM에다가 2를 한번 넣어볼게. 자, 그럼 A2와 A 4, 5가 되겠지? 5, 요렇게 되겠지? 그렇지? 그런데 봐봐. 얘보다 하나 여기서 빼기 D 해준 게 A1이잖아. 얘한테 하나 더 D 더해준 게 A, 뭐가 되겠니? A6 이렇게 되겠잖아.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뭐야? 여기가 1일 때 얘가 6이라는 거야. 그지? 그러면 얘랑 얘랑 같아질 수밖에 없잖아. 어차피 계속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자, 여기가 2일 때하고 여기가 5일 때가 같으려면은 얘보다 하나, 저 공차 한번 빼준 녀석하고 여기서 공차 한번 더해준 녀석하고가 당연히 곧 같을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여섯 번째 항이 됐을 때, 자, 45가 여섯 번째 항이 됐을 때 가능해진다는 거야. 그럼 얘 뭐야? 5로 나눈 거지. 자, 90을 5로 나눈 거야. 그럼 몇이야? 90을 5로 나누면 10, 18. 자, 18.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자, 그 다음번에 한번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이게 사실은 자, 문제 봐세요. 답 보세요. 답 보세요. 48 나왔죠. 그냥 딱 여기서 그냥 답은 나왔어야 돼. 실제로. 이게 수능에서 문제 풀 때는 이런 것들도 이제 보기도 봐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 딱 두 개 일단 끝났네. 48 나왔는데 이거 다음 건 뭔가 나오지 않겠네. 딱 이 느낌이 오셔야 됩니다. 자, 볼게요. 마지막. 자, A의 3, 1과 A 절대값 A3과 절대값 A의 3, 네, 3 더하면 6 이렇게 다 더해 똑같아져야 되잖아. 그럼 여기서 두 개 넘어온 게 A1이고 여기서 두 개 더 올라간 게 A 6, 6, 7, 8, 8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얘가 8인 경우가 되겠지. 근데 8인 경우가 되려면 얘가 7을 90을 7로 나눠야 되잖아. 90은 7로 나눠지지 않습니다. 않아요. 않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D가 자연수라는 조건에 위배 안 된다고. 자, 그런 다음 이제 하나만 더 해볼게. 그냥 어차피 나는 여기서 답은 끝났어 항상. <laughs> 근데 하나만 더 해볼게. 자, A4와 자, A7이 같다고 한다면은 여기서 3칸 와야지 A1이잖아. 여기서 3칸 더 가야지 A10이지. 그러면 A1과 A10이니까 여기가 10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9를 9로 나누면 D가 10인 경우도 되겠네요. 근데 딱 10을 더하는 순간 뭐가 됩니까? 넘어가죠? 답이 없죠? 그런 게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안 돼요. 58이잖아. 58인데 답이 일단 없어. 그럼 끝난 거야. 내가 보기에 이제 여기선 끝났어 이미. 그런데 왜 이것은 안 될까요? 그게 바로 이 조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만약에 요걸 조금 더 그래프를 정확하게 해볼게. 조금 길게 해가지고 한번 써보자. 여기가 마이너스 45고 여기가 45야. 아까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1, 2, 3, 4인 경우였지. 4인 경우. 그리고 그 다음에 6인 경우였나? 6인 경우였고, 그 다음 하나는 이제 자연수가 안 되니까 안 됐고, 하나는 그 다음에 10, 6, 10. 10인 경우지. 그러면은 자, 요 점, 요 점, 요 점인 거야. 그러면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경우, 자, 이게 D가 30인 녀석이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게 D가 18인 녀석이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게 D가 10인 녀석이었던 거야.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1일 때, <clears throat> 2일 때, 3일 때, 4일 때, 뭐 5일 때, 6일 때, 7일 때, 8일 때, 9일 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숫자들을 다 더해 봐야 된다는 거야. 그지? 근데 봐봐. 1에서부터 10까지 가는데 5하고 6 사이를 지나가게 돼 있지, 얘는. 그지? 그래서 9니까. 그러면은 1일 때 마이너스 45, 2일 때 마이너스 35, 3일 때 마이너스 25. 자, 요거 세 개만 더해도 100 넘어가지. 마이너스 100이 넘어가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안 된다. 남는 거 요거 두 개. 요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야. 자, 이거 있잖아. <clears throat> 사용이 되게 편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1차 함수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맨날 맨날 쓰던 거잖아. 그리고 너무 쉽게 우리가 그 그래프나 이런 것들을 금방금방 받아들일 수가 있잖아. 그래가지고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해. 익숙하다고. 수식 막 복잡하게 해가지고 중간에 실수하고 그럴 일이 별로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등차 수열할 때 이렇게 그래프, 1차 함수의 그래프의 형태로 좀 생각해 보는 거. 그래프는 뭐야? 수열의 각각의 일반 항들을 구할 때는 1차 함수로, 합을 구할 때는 2차 함수로 생각해 보는 거 조금 잘 고려해 보았으면 좋겠고, 실제로 수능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내신이나 이런 데서도 자주 등장하는 개념 중에 이런 거 있잖아. 어떤 등차 함수, 등차 수열이 있는데 어느 합까지가 최소가 된다. 어디 합까지 더했을 때 0이 된다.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직선 그어놓고 면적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버리면은 굉장히 수월하고, 그건 뭐야? 여기만 구하면 되거든, 사실은. 요 점만 구하면 되는데 이거 뭐야? 함수에서 얘가 0인 경우를 찾는 거니까 그때 n 구하는 거 사실 별로 어렵지 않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n이고, 여기가 n이야. 여기가 an. 요런 1차 함수의 형태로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해가지고 문제를 풀면은 어려운 문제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 된다는 거야. 실제로 내가 설명을 해주려다 보니까 요것이 조금 길어진 거지, 머릿속에 그냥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면은 이거 굉장히 수월하게 문제 풀 수 있어. 쉽게 문제 풀 수 있었던 문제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등차 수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함수적으로 해석하는 것들, 너가 푸는 여러 가지 지금 뭐 그 모의고사 문제들이라든가 이런 거에서도 등차 수열 문제는 꾸준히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로 나오게 마련이거든. 그런 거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접근하는 방법들도 한번 생각해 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알겠지?